요새 chatGPT가 정말 유행입니다. 저도 이 표지를 chatGPT로 그렸습니다. 논문 작성이나 자기소개서 등에서 chatGPT를 얼마나 활용해도 되는가에 대한 질문이 요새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특히 논문 관련돼서 아무래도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그 영향력은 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리 사람이 옳다고 해도 어떤 큰 흐름은 막을 수가 없기 때문에 결국 인공지능에 큰 도움을 받게 될 겁니다. 다만 현재 기준으로 인공지능이 아직 부족한 점이 너무 많습니다. 그걸 무분별하게 믿었다가 정말 공무원들도 큰 사고를 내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 거를 좀 감안해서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잘 이용하고, 이용해야 되는지를 좀 말씀드리고자 내용을 정리해 봤습니다. 먼저 절대 믿으면 안 되는 상황입니다. 절대로 믿으시면 안 됩니다. 이런 내용의 논문 찾아줘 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면은 우리가 쉽게 검색하려고 그러잖아요. 이거는 다 거짓말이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물론 다는 아닐 겁니다. 하지만 몇몇은 진실이고 몇몇은 거짓이다 보면은 믿다가 보면은 거짓이 잔뜩 나오게 됩니다. 뭐 가끔 유튜브에 뭐 이런 프롬프트 뭐 반드시 있는 것만 해줘 뭐 이런 거 그런 게 팁이라고 나오는데 다 아닙니다. 계속 생성형은 계속 거짓말하기 때문에 이거는 절대 믿으시면 안 됩니다. 또한 논문 제목만 갖고 이 논문을 요약해줘 라고 하는 것도 거짓말입니다. 이것도 절대 믿으시면 안 됩니다. 절대 믿으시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논문을 쓸 때 이렇게 뭐 인트로를 써줘 라고 얘기하는 것도 매우 조심하셔야 됩니다. 없는 기술이나 없는 내용을 마음대로 마음대로 작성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이거는 아예 믿으시면 안 됩니다. 뭐 나중에 교차 검증하지 이것도 별로 좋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이라는 게 이런 거에 이제 확증 편향으로 따라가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그냥 믿으시지 않는 걸 추천드립니다. 또한 영작 자체를 처음 시키시는 것도 권장하지 않습니다. 없는 문장이나 없는 내용을 마음대로 지어내는 경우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안 쓰시기 원하고, 특히 영작 가운데서 얘네가 자주 쓰는 표현이 있어요. 너무 뻔한, 누가 봐도 이제 인공지능으로 이게 영작했구나라는 느낌을 받는 단어들이나 특히 접속사들이 있거든요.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어, 권장하지 않습니다. 다만 조금 믿어도 될 때는 있습니다. 이미지 생성할 때는 도움을 받을 필요도 있습니다. 왜냐, 이게 아직 저작권에 대해서 명확하게 하지 않아서 사실 써도 됩니다. 물론 이제 몇몇 논문에서는 chatGPT를 썼다라는 걸 밝히라라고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규정만 잘 따라주시면 큰 문제가 없습니다. 현재 이 여기서 만들어진 이미지는 저작권이 없다고 보셔도 무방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방법론 아이디어 차원에선 해보셔도 괜찮습니다. 인터넷 등을 검색을 해보는 거기 때문에 실제로 어, 이럴 때는 어떤 방법론 써보면 좋을까라고 했을 때 뜨는 이미지, 어, 뜨는 방법론을 구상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럴 때는 충분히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또한 논리 구조를 점검시키는 것도 괜찮습니다. 영작을 해주시고 이거 논리적으로 어때? 이런 문단들 어때? 라고 했을 때는 괜찮습니다. 다만 조금 믿어도 된다라는 표현을 쓴 이유는 이제 이, 이제 생성형이 재현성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계속 반복되는 걸 보장을 안 하기 때문에 문제가 제가 논리 구조를 이상하게 짜도 웬만하면 좋게 해석해 주려는 그런 게 종종 있어요. 아니면은 제 의도를 전혀 이상하게 해석해서 계속 이상한 방향으로 논리 구조를 점검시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건 꼭 점검을 해보셔야 돼서 완전히 믿으시면 안 됩니다. 다만 이건 거의 이제 완전히 신뢰할 수도 있는 게 마지막입니다. 어떤 걸 요약시키는 것 같은 건 정말 정확한 것 같아요. 그래서 피디에프 파일, 논문 피디에프 파일을 올리시거나 아니면은 그 내용을 진짜 다 복사하셔서 올리시고 요약시키는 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렇게 하면은 얘가 충분히 제대로 있는 것만 얘기를 합니다. 그 내용에서. 또한 문장이나 이런 걸 영작하시거나 한국 영작했을 때 오탈자나 중복 문장 이런 거 찾아내는 것도 잘합니다. 이거는 솔직히 사람보다 잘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거는 좀 부탁시키면 좋고, 뭐 여기서 연장선상입니다. 어떤 영작을 하시고 첨삭시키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첨삭시키는 거를 어, 파악해 보시면 좋아요. 다만 이제 주의할 점이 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인공지능이 자주 쓰는 문장이나 단어들이 있습니다. 어, 그런 게 그 인공지능 입장에서는 되게 이게 괜찮다라고 주장하지만 실제로 어, 요거 좀 잘 아는 사람이 봤을 때는 너무나 어색하고 누가 봐도 베낀 티가 나는 단어들이 있거든요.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요거는 어, 첨삭을 하시되 뭐가 오탈자나 아니면은 뭐 같은 말이 반복되거나 뭐 쉼표 빠졌거나 요런 거 찾을 때만 쓰시지 어떤 문장을 바꿔버리거나 어떤 단어가 추가될 때는 매우 조심하셔야 됩니다. 대표적으로 접속사가 되게 유치한 접속사 아니면 실제로 거의 안 쓰는 접속사를 많이 씁니다. 얘 입장에서 뭐 이거 많이 써요 이렇게 우기는데 그건 전혀 사실이 아니고요. 또한 은근히 그냥 영작을 시켰을 때는 문장이 이렇게 뭐랄까 뚝뚝 끊기는 느낌이 많이 듭니다. 자연스러운 접속사를 쓰지 않고 어디서 이상한 단어를 쓴다거나 아니면 그냥 뭔가 문장만 문장만 탁탁탁탁 쓰는 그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 이런 건 꼭 좀 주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처음 말씀드린 이 절대 믿으면 안 되는 상황을 꼭 좀 주의해 주세요. 저도 논문 읽다 보면은 출처를 찾아보잖아요. 출처가 없어요. 그러니까 아마 여기서 해서 이런 실수를 한 것 같아요. 이거를 실제 찾아보는 사람도 많습니다. 그러면 이게 나중에 진짜 문제가 될 수 있거든요. 누가 이렇게 이런 문제 삼았을 때. 그렇기 때문에 꼭 요거는 절대 안 믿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인공지능의 흐름은 우리가 막을 수가 없습니다. 앞으로 더 영향력이 커질 거고, 특히 몇몇 저널은 이미 이런 걸 인정하는 그런 것도 했기 때문에 앞으로 영향력은 더 커질 겁니다. 이때 여러분들이 더 지혜롭고 문제가 되지 않는 선에서 사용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